새해 첫 주일 함께 예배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기도, 기대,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주제로 우리는 2025년을 출발했습니다. 제가 우리 전체 카톡방에도 올렸지만 프사 챌린지 함께 동참해 주세요. 우리 같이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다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정말 깨어 기도하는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그분의 때와 그분의 방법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 때로는 기도하지 않고 결정할 때가 있어요. 급하고 중요한 일이어서 충분히 기도하기 전에 먼저 결정해 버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또 기도해도 크게 기대하지 않아서 기도의 불이 금방 꺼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때와 나만의 방법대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으면 기도했을수록 더 기다리지 못하는 순간도 우리의 삶에 참 자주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도와 기대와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온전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기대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이 흘러가지 않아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와 기대와 기다림은 서로 선순환 되기도 하고 악순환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려야 되는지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려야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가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십니까? 아신다면 이런 분위기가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그 사실이 주는 감사와 은혜가 너무 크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100만 분의 1도 다 깨닫지 못한 채 천국 갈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그렇고 우리를 향한 그분의 영원으로의 초대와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멈춰서서 기다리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는 삶의 방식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한 불임의 여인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고대 사회에서 여성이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특별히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일이었는지는 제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거나 그녀가 원래부터 불임이어서 아이를 못 낳은 게 아니라 오늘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여호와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명확하게 본문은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하나님은 왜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그게 한나에게 얼마나 큰 비극이고 얼마나 큰 고통일지를 하나님이 다 아셨을 텐데 하나님은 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한나의 입에서 위대한 고백이 나오도록 하나님을 기다리시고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11절 말씀 우리 다시 보실까요? 하나님 앞에 한나가 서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너무너무나 중요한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결국 한나가 낳게 된 아들이 사무엘이잖아요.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상 너무너무나 중요한 인물이에요. 사사시대를 종결시키고 왕정시대를 여는 인물이 사무엘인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나 왕이 될 수 있나요? 그동안 왕이 없었는데 왕이 되려면 누군가 왕을 세워야 되는데, 여러분, 아무나 내가 이 사람을 왕으로 임명합니다 그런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왕으로 인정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하나님의 선지자고 하나님의 사람인 탁월한 영적인 리더가 자기가 왕을 할 수 있는 어떤 권위와 존중을 받는 그 사람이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기름 부어 왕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이 꼭 필요하단 말이죠. 그게 누구예요? 그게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 먹고 자라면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가 하는 말 한마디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말한 대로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내시는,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 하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고 따르는 그런 선지자였단 말이죠. 근데 이쯤 되면 그 안에 교만이 들어가서 내가 왕 하겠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럼 굉장히 골치 아프집니다. 근데 사무엘은 겸손하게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고, 그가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죠. 사사시대를 종결하고 왕정시대를 여는 너무나 중요한 인물이 사무엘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구약에서 하나님이 한 개인과 언약을 맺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표적인 경우가 아브라함과 다윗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을 보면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소개되고 있어요. 그만큼 아브라함과 다윗은 구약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인데 다윗의 생애가 온전히 기록된 성경책이 바로 사무엘상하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무엘상하는 다윗의 이야기란 말이죠. 그런데 성경의 제목이 다윗 상하가 아니고 사무엘상하예요. 그만큼 사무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정적인 역할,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중요한 분기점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위대한 인물이 한 여인의 처절한 기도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게 되는 거죠. 어머니 한나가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갈 때 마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기를 임신하고 낳고 난 다음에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난 아들인데 막 그래가지고 내놓지 않았다면 사무엘은 온전히 사역할 수가 없는 거죠. 그가 지금 서원하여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있기까지 하나님은 한나를 고통 속에 내버려 두시는 결정을 하시는 거죠. 그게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한나의 삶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이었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점이 있어요. 한나의 아버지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는 에브라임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지만 사실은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이라든지 성전에서의 직무를 감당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레위 지파인데 특별히 누구의 자손이냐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의 자손이었어요. 고라. 여러분 혹시 고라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모세의 친척이었는데 모세에게 반역을 했습니다. 친척이었는데 모세는 막 민족의 지도자가 되고 아론은 대제사장이 됐는데 자기랑 가족들은 그냥 성전에서 허드렛 일 하게 된 것에 좀 앙심을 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를 반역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고라와 그를 따르던 자손들을요, 산채로 땅이 갈라져서 묻게 되는 그런 저주를 이제 받게 되죠. 그때 고라의 자손들 중에 아버지를 따르지 않았던 후손들도 있었습니다. 고대 시대의 족장이고 아버지를 따르지 않는다는 건 너무 불가능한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고라 자손의 시편도 있을 정도로 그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점점 그들이 레위 자손의 직무에서 멀어지게 됐어요. 아마 고라 자손이라고 하는 딱지가 붙게 돼서 그들이 성전에서 사명 감당하지 못하도록 점점 이렇게 소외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레위 지파 사람이지만 에브라임 산지에 들어가서 거기서 에브라임 사람처럼 엘가나가 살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은 잃어버렸던 고라 자손들의 성전에서의 직무를 사무엘을 통해서 회복시키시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렇죠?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문제는 한나가 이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그걸 몰랐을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사용할지 우리가 안다면 잠이 안 올 거예요. 감격스러워서. 오늘 나의 이 눈물의 기도, 똑같이 반복되는 것 같은 이 똑같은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그걸 다 안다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아마 잠이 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뜻이 너무나 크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림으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해되지 않을수록 기대하셔야 합니다. 대체 왜 나한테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도저히 헤아릴 수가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을 때마다 오히려 기대하셔야 합니다. 내가 감히 바랄 수도 없을 만큼, 그래서 감히 기도할 수도 없을 만큼의 크기의 영광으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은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한나는 정말 꿈에도 몰랐을 거예요. 그냥 아이를 낳지 못하는 비참한 여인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통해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한 일을 이루어내실 거라고는 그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건 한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남아있는 이유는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해 안 될수록 기대하십시오. 납득되지 않을수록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가 그냥 똑같은 것 같은 그 일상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힘 받아 위대하게 쓰임받는 그날을 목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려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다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 영원으로 우리를 초대하셨고 영광스러운 부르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엘가나 집안에 이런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걸 한나가 몰랐겠죠. 근데 그걸 알았어도 한 마음으로는 그런 마음이 좀 들 것 같아요. 한나는 좀 억울할 것 같아요. 난 그런 뭐 영광스러운 부르심 말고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아들 낳고 딸 낳고 행복하게 그냥 유복하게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런 삶을 원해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냥 엘가나의 가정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한나를 희생시킨 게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한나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녀의 믿음이 깊어지고 그녀가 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삶으로 한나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엘가나가 이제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브닌나라고 하는 또 다른 아내를 얻게 됩니다.
아브라함처럼 몸종을 통해서 아이를 낳은 게 아니라 한나와 같은 부인의 신분으로 또 한 명의 여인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만큼 고대 사회에는 상속자를 낳는 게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브닌나라고 하는 여인이 자녀를 낳게 됩니다. 4절 말씀 보시면 끝에 그의 모든 자녀라고 번역됐지만 히브리 원문을 보면 아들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브닌나가 아들을 낳았는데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을 낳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의 브닌나의 어떤 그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겠죠, 그렇죠? 그런데 남편 엘가나는 변함없이 한나를 사랑합니다. 4절부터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 모든 아들들에게 주고, 그 다음에 한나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한나에게는 갑절을 줍니다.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랬더니 브닌나의 마음이 얼마나 막 진짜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6절 보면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했다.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을 당하도록 그녀가 막 지금 한나의 마음 막 긁어대는 거죠. 저 애도 못 낳는 여자 뭘 주냐고 하면서 막 굉장히 막 한나를 괴롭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브닌나의 공격을 받을 때가 있어요. 인류 역사는 끊임없이 계급을 나누고 성 안의 사람과 성 밖의 사람을 나누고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를 구분하면서 그 가운데 서로의 가치를 매기고 평가하는 그런 문화 속에 이어져 왔습니다. 이병헌 배우 주연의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가 있어요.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최대한 스포를 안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지진이 나가지고 모든 건물이 다 무너진 거예요. 한국에. 영화예요, 영화. <laughs> 모든 건물이 다 무너졌는데 아파트 한 동만 딱 남았어요. 다 무너졌는데 그 한 동만 딱 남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어떻게 하냐면 그 아파트 주민들이 주민 아닌 사람들을 다 내쫓기 시작했어요. 겨울인데 밖에 막 추워가지고 살기 어려운데 막 다 나가라. 그리고 이제 자가와 자가가 아닌 사람들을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원래 이 집주인과 아닌 사람들을 구분해가지고 아닌 사람들을 막 다 내쫓고 구분하는 거죠. 그럼 이게 세상의 가치 아니겠어요? 우리 주변의 수많은 브닌나들이 네가 얼마나 자격을 갖췄는지, 네가 얼마나 대접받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끊임없이 평가하고 우리를 정죄하는 그런 문화 속에 우리는 둘러싸여 있어요. 왜 이렇게 브닌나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 주변에. 그렇게 우리가 더 자격 있고 사랑받을 만하고 대우받을 만한 그럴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끊임없이 평가하는 그런 잣대와 기준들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인사이더와 아웃사이더를 구분하는 이 세속의 가치가 끊임없이 우리를 뒤흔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곁에 브닌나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분노하게 만들 때가 있단 말이죠. 네가 지금 재산이 겨우 그거밖에 없으면서 무슨 교회를 다닌다고, 지금 네가 지금 상황이 이런데 무슨 기도를 한다고 막 우리의 마음을 막 이렇게 분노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 네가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니네 자녀들이 얼마나 잘 됐니? 그리고 우리의 막 속을 막 긁어놓는 브닌나들이 우리 주변에 있단 말이죠. 중요한 것은 한나가 이 일을 어떻게 풀어가고 있느냐예요. 여러분, 한나는 어떻게 합니까? 10절 보십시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 브닌나의 멱살을 잡았더라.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 속에 한나가 붙잡은 것은 무엇입니까? 브닌나의 머리끄댕이를 붙잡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그녀의 울분과 절망의 감정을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쏟아놨습니다. 여러분, 이게 한나를 살게 했어요. 이게 한나를 기다릴 수 있게 했어요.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그동안 이 모든 시간들을 견뎌내게 하셨구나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이 오기까지 사람이 어떻게 견딥니까? 사람의 의지와 사람의 감정으로 견딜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고난을 어떻게 견딥니까? 근데 한나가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 마음을 토해놓고 호소할 때 하나님께서 그녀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녀가 더 깊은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지도록 그녀의 삶을 아름답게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가나라는 그 남편과 그 집안을 살리기 위해서 일방적으로 한나를 희생시킨 게 아니라 한나의 삶 또한 더 깊은 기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만지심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녀의 삶을 아름답게 빚어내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아무도 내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없는 상황이 있기 마련 아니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남편이 같이 덩달아 바가지 긁으면 얼마나 참 마음이 아파요. 근데 남편 엘가나가 정말 sweet해요. 8절 보세요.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참 이거 읽는데 저도 많이 반성했습니다. <laughs> 이런 sweet한 남편이 흔치 않아요, 여러분. 너무 이렇게 이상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상황에서 막 한나의 마음을 만져주고 내가 열 아들보다 더 당신한테 더 잘하겠다, 그렇게 막 얘기를 해주는 남자가 별로 없어요. 근데 엘가나가 그렇게 해도 한나가 위로가 안 되는 거죠.
엘가나는 참 고마운 남편이에요. 아들을 낳지 못하는 한나를 끝까지 사랑해줘요. 그러나 그도 결국 다른 아내를 맞이해서 아들을 낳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한나에게 진정한 위로는 되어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한나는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갑니다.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그냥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냥 이게 기도를 하는 건지 절규를 하는 건지 이게 하나님께 호소를 하는 건지 그냥 불평불만을 쏟아내는 건지 뭔지 모를 그 막 원망과 울분과 절망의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 한나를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고 그의 기도를 너무나 위대하게 사용해 주시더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통곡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위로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소망이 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인 것이죠. 사람이 주는 위로 안개와 같아요. 어떤 문제가 해결됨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은 금방 사라지고 맙니다. 또 다른 문제 앞에 그냥 순식간에 당연해지고 금방 사라져버리죠. 우리가 진짜 우리의 마음을 토해놓고 호소할 곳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께 토해놓으십시오. 브닌나랑 싸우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호소하십시오. 브닌나 멱살 잡지 말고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브닌나와 싸우느라 내 감정 낭비, 시간 낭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해놓으며 그분께서 주시는 새 소망과 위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질적인 소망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한나는 이렇게 외로움과 괴로움과 이 두려움과 절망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 속에서 오는 진정한 담대함을 누리게 됐습니다. 그 과정이 재밌어요. 17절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자, 여러분, 한나가 여느 날과 똑같이 이제 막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울고 울고 울다가 울 힘도 없을 때가 있어요. 막 호소하고 부르짖다가 힘이 안 나가지고 힘이 다 빠져가지고 이렇게 소리 낼 힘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이렇게 입만 뻥끗뻥끗 중얼중얼 기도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얼마나 힘드세요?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술을 끊으시오. 이게 말이에요, 진짜 똥이에요, 이게 진짜.
그럼 막 낙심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한나가 내가 독주를 먹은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호소할 게 있어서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엘리가 뭐라고 하냐면 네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말을 듣고 한나의 반응이 참 신기해요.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더라 그랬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당시 엘리는 지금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그 에피소드만 봐도 그렇게 신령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닥 존경할 만한 영적인 그런 제사장은 아니었어요. 그냥 늘 앉아있고 자기 자식들을 제대로 교육하지도 못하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그런 형편없는 리더였습니다. 근데 그런 엘리가 던진 한마디, 그걸 덥석 받아가지고 다시는 근심빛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엘리의 말에 권위가 있었을까요? 한나는 대체 뭘 믿고 엘리의 그 말 때문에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미 엘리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도 사사로서도 제대로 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예요. 그러나 이 엘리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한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얼굴에 다시 근심빛이 없었던 이유는 엘리를 믿어서가 아니에요. 엘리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그녀가 선명히 알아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선명하게 새겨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내 존재 중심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거예요. 그것은 저항할 수 없는 방식으로 오지만 폭력적이지도 강압적이지도 않아요. 설득될 수밖에 없는 놀라운 신비적 터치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전해주는 대상이 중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분께 귀를 기울이는 순간이 길어질수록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을 거신다는 거예요. 내가 알아들을 수밖에 없도록, 내가 설득될 수밖에 없도록 그분이 신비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의지를 내서 그래 힘내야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다짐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현실은 똑같고 그 현실을 살아가는 나는 여전히 변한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주시는 그 소망의 터치가 있단 말이에요. 엘리의 입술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실 수 있을 만큼 전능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길거리의 돌들로도 찬양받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가 알아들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을 거십니다.
무한이 유한의 침투에 들어오는 그 신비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건 기도하지 않는 것뿐이에요. 내가 기도하기를 포기하는 것뿐이에요. 기도 응답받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내가 기도하기를 포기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에게 말을 거실 것입니다. 저항할 수 없어요, 그분이 말씀하실 때. 그러나 전혀 폭력적이지도 강압적이지도 않아요. 그분의 말씀이 내 삶의 진리로 새겨지는 그 놀라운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개척 준비할 때 부지를 알아보는 중에 저희 장인어른이 목사님이시거든요. 개척교회 오래 하셨고 교회 하나가 이렇게 잘 성장하면 다른 분에게 주시고 또 개척하고 또 개척하고 그러셨기 때문에 아버님께 어느 쪽에 개척을 하면 좋을지 좀 조언을 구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그때 막 서희 아파트 막 입주할 때쯤인데 아파트가 많이 입주한다고 거기 가까이 갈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너무 비싸고 주차하기 어려우니까, 요즘은 다 차 타고 다니니까 좀 거리가 있어도 주차하기 좋은 그런 데로 좀 멀리 산 밑에 이런 데 좋다. 그런 데 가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워낙 없으니까 주변에 다 안 된다고 하고 갈 곳이 없으니까 막 알아보고 알아보다가 저쪽 안성리 쪽에 진짜 산 밑에 작은 땅이 되게 싸게 나온 땅이 있었습니다. 여긴가 보다. 그래서 가서 또 막 꿈을 꿨죠. 막 여기에 이렇게 작게 이렇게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그때 우리 개척 준비 모임 한 20명 정도 모일 때예요. 지금처럼 뭐 애들까지 180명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 한 20명 정도 모이는 그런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 같이 이렇게 고기 거먹고 가족처럼 이렇게 예배 드리는 전원교회 얼마나 좋아요. 막 그래서 꿈을 꾸고 이제 결정하기 전에 장인어른이 한번 이제 집에 오셨어가지고 거기를 같이 차 타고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어때요 아버지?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박 목사, 여긴 아니야. 자네가 여기다 그런 교회를 개척해서 이 땅과 한국 교회에 무슨 유익이 있나? 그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리더라고요. 제가 장인어른께 그렇게 자주 뭐 조언을 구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그날따라 아니 아버님이 저 아파트 가까이 가지 말고 산 밑에 가라고 해서 이렇게 알아봤더니 왜 그렇게 말씀하시지? 그렇게 하지 않고 아버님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게 너무 선명하게 들리는 거 있죠. 여러분, 기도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더욱 선명하게 만듭니다. 창의적이고 설득적으로 그리고 선명하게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에게. 내가 기도하며 그분께 귀를 기울일 때 나를 기대하게 하세요. 현실이 똑같아도 다시 소망을 주세요. 내가 불어넣는 소망, 내가 막 쥐어짜는 소망이 아니라 그분이 나에게 부여해 주는 소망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거죠. 그 소망이 우리를 기다리게 하는 거죠. 그 소망이 우리를 다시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기도와 기대와 기다림이 선순환되어 그분의 뜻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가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영광스럽고 큰 계획을 우리의 삶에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했다면 기대하셔야 합니다. 내가 만들어내는 소망이 아니라 그분으로부터 내게 오는 소망을 누리십시오. 그 소망을 경험할 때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요. 나만의 방법, 나만의 때를 내려놓고 그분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그분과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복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승리와 영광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